항공산업의 중심지인 텍사스를 소개합니다. 미국 내에서 네 시간 거리에 미국 내 모든 곳을 갈 수 있는 도시가 있습니다. 텍사스에 있는 달라스, 오스틴, 휴스턴, 안전하고 학비가 저렴하며 학비 부담 없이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달라스에는 미국 일 위 저비용 항공사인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과 미국 이 위 항공사인 아메리칸 에어라인의 본사가 위치해 있습니다. 또한 락히드 마틴, 레이시온, 보잉, 벨 헬리콥터, 텍스트론 등 세계적인 항공 및 국방 방위 산업 업체들이 모여 있어 세계 항공산업의 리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항공산업이 발달한 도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달라스는 그러한 도시 중 하나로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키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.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